지금 요 밑에 보면 자립, 반자립, 비자립이라고, 비자립이라고 써있죠. 이게 뭔가 하면 이제 요거는, 예, 반갑습니다. 긱스코리아 대표 이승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막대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찌는 여러가지 막대찌도 있고 뭐 구멍찌도 있고 또 방법도 뭐 다른 원투 낚시나 뭐 또 뭐 카고도 있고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낚시가 좋다 저 낚시가 좋다 그런 것보다는 그 현장 상황에 맞게 어떤 채비를 잘 쓰시는가, 어떤 채비를 선택해야 되는가, 그런 걸 잘 하시는 분이 결국은 낚시를 잘 하시는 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떤 채비든 그 채비에 대해서 특성을 잘 알고 이해해야 돼, 이해해야 낚시를 또 이 현장에 적절하게 잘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막대찌에 대해서 확실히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찌의 그 종류에 대해서, 예, 이런 요런 거는 이제 형태의 그 이 구분인데, 지금 요 밑에 보면 자립, 반자립, 비자립이라고, 비자립이라고 써 있죠. 이게 뭔가 하면 이제 요거는 이제 내부 구조에, 예, 내부 찌 안에 이 무게 중심을 어떻게 주든지 아니면 이 구조를 어떻게 만들든지, 이제 회사에서는 뭐 찌를 내면서 무조건 만들진 않습니다. 이 찌는 어떤 상황에 어떻게 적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, 그런 계산을 염두에 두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필요로 할지 그런 부분을 계산을 해 가지고 이제, 어, 설계를 해서 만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일단 자립찌라는, 예, 자립형이란 찌는 뭔가 하면 찌가 물속에 있으면 그냥 그 자체로 탁 던지면 바로 그냥 물에서 탁 서는 찌입니다. 예. 그 이유는 뭔가 밑에 무게가 많다는 얘기죠. 이 부분이 지금 추 부분인데, 하얗게 보이는 부분, 하얗게 보이는 이 부분이 추, 추 부분인데, 이 추가 무겁다는 얘기입니다. 던지면 탁 서면서 그냥 자체로 오뚜기처럼 그냥 서 있는 형태입니다. 예. 이 찌의 장점은 뭔가 하면 찌 자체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무거우니까 원투성이 좋겠죠. 예. 무거우니까 채비 투척을 하면 가벼운 찌보다는 아무래도 멀리 날아가는 거. 그리고 이 찌는 착수가 되면, 던지면 착수가 되면 바로 탁 이렇게 섭니다. 예. 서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런 직립성은 좋겠지만, 이 찌의 단점은 뭔가 하면 이 찌가 그냥 던지면 무조건 서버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심 파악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수심은 십 미터인데 뭐 제가 만약에 찌 맞춤을 이 매듭을 오 미터 정도에 맞췄다. 그러면 오 미터 있으면 이제 그래도 바로 서버리고, 칠 미터가 돼도 찌는 바로 서고, 그러니까 초심자의 경우에는 이게 지금 그 바닥 수심을 잘 맞췄는지 어떻는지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감성돔은 바닥층에 근접해서 적당한 거리를 띄워야 입질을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자립형 찌는 원투성은 좋지만 수심 체크한다든지 좀 그런 부분이 애로가 있는데, 근데 이 자립형도 조금만 해보시다 보면 어떤 식으로 맞추는가 하면, 일단은 찌가 자체적으로 탁 던지자마자 서지만 이 원줄에 달려있는 이 채비가 쭉 이 수면 아래로 추가 내려가면서 매듭에 탁 걸려버리면 찌가 이런 상태에 있다가 탁 이렇게 오게 됩니다. 네, 내려간다는 겁니다. 이렇게 탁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러면 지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요수심에서 이렇게 이제 요, 요만큼 나왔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좀 더 예를 들어서 십 미터인데 만약에 제가 십이 미터를 맞췄다. 십이 미터를 맞췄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채비가 쭉 내려가서 추가 당기는 힘에 의해서 탁 걸려버리면 찌가 이렇게 툭 서는 게 아니고 처음의 상태대로 쑥 이렇게 좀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요. 왜? 당기는 힘이 바닥에 닿아버렸기 때문에 상쇄가 되어버려서 이 찌가 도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. 네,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, 그, 그래도 이제 초심자분들은 자립형 찌는 조금 쓰시는데 이 수심 체크나 이런 부분이 좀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자립형 찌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조금 테크닉이 쌓이고 막대찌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이제 분별력이 높아지게 되면 그때는 이제 그 자립형을 쓰셔도 되겠죠. 어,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찌는 설명은 그렇게 드렸지만은 이 반자립형 찌인데, 이제 반자립형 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갯바위에서 많이 쓴다는 갯바위 전용 막대찌입니다. 좀 짧죠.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, 짧으니까 일단 원투 하시기가 좋고, 이 찌는 지금 반자립형입니다. 예, 어, 반자립형인지 자립형인지 이제 조금 알게 되면 어떻게 구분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, 지금 제 손가락이 이렇게 올려놓고 딱 올려보면 지금 이, 이 무게가 잡히죠. 예, 무게가 요 정도면 반자립형입니다. 요 정도. 예, 이게 어떻게 된가 생각을 해보십시오. 이 앞에가 많이 무거우면 이게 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이 정도 가도 이놈이 이래 수평이 됩니다.
예. 그리고 이제 반자립형은 요 정도 지금 요 정도, 아이고, 요 정도 오니까 이제 좀 잡히죠, 수평이. 예, 수평이 요 정도 잡히니까 조금 더 밑, 이쪽으로 오면, 왼쪽으로 오면 여러분들 보시는 방향은 지금 오른쪽이네요. 예, 오면 이게 이제 자립형이고, 이제 이게 만약에 이, 이 중간으로 이래 가버리면 이건 비자립형입니다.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비자립형은 이제 또 조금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요렇게 요 정도 조금 요 전체적인 몸뚱이에 한 삼분의 일, 오분의 일, 이, 이 정도면 오분의 한 삼 정도 되겠네요. 이제 정중앙은 요 정도가 돼야 되는데 이쪽으로 왔죠. 이쪽으로 왔으니까 지금 이쪽에서 한 오분의 이, 여기가 오분의 삼 정도, 예, 요 정도 되는 찌들은 보통 반자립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 반자립찌의 특성은 뭔가 하면, 반자립은 던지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물에 대부분 이렇게 서 있거나 드러눕지 않고 이제 하중이 안 실렸을 때 얘기입니다. 자체찌, 자체찌를 던졌을 때, 그럼 이 찌는 비스듬하게 뭐, 어, 좀 건달 짝다리 짚고 있듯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예, 비스듬하게. 이렇게 이제 이 추 무게를 조금 적게 맞춰 놓은 것이죠. 일부러. 일부러. 왠가 하면, 그럼 왜 이렇게 맞춰 놨느냐. 이게 완전히 이렇게 서버리면, 서버리면 수심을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 체크하기 어렵고, 이렇게 완전히 또 들어 누우면 또 이거는 이제 너무 이 결국 비자립이기 때문에 원투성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볍다는 얘기죠. 가벼우면 아무래도 날아가는 게 힘들겠죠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반자립이 되는 찌의 장점은 뭔가 하면, 우선 먼저 말씀드리면, 이렇게 찌가 이렇게 서 있다가 이제 원줄에서부터 하중이 내려와서 쭉 추가 탁 무게가 걸리면 탁 이렇게 서버립니다. 예. 그럼 이제 초심자 입장에서 쉽죠. 아, 저러면 이게, 어, 채비가 다 내려간 거구나. 예, 채비가 다 내려간 거구나. 이렇게 쉽게 아실 수가 있고, 어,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수심이 십 미터인데 한 팔 미터나 구 미터를 맞추고 싶다. 그렇게 그 수-, 감성돔은 또 이제 저층에서 아무래도 이제 유영을 하는 어종이니까 그렇게 맞추고 싶은데, 제가, 어, 일단은 처음에 현장에 가면 몇 미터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만약에 십 미터인데 제가 잘 모르니까 십이 미터를 매듭을 올려놓고 수심을 맞췄는데, 채비가 쭉 내려가면 이 찌는 이렇게 있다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매듭이 탁 걸려도 추는 바닥에 닿아 있으니까 당기는 힘이 없죠. 이거 찌가 그대로 이렇게 됩니다.
너무 없으니까. 예. 그러니까 예, 이렇게 이제 아 요렇게 되는 게 아니고 요 정도 원위치로 돌아옵니다. 걸리면 요렇게 쓰고, 그 다음에 바닥에 닿아버리면 처음의 상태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서 있죠. 예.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낚시를 하는 분 입장에서는 구분이 쉽죠. 왜냐하면 요게 탁 이렇게 닿으면 이 닿으면 찌가 원위치대로 비스듬하게 되고, 그 다음에 하중이 걸려서 아직 바닥에 안 닿았을 때, 밑채비가 안 닿았을 때는 이렇게 딱 서니까 구분이 쉽죠. 예. 그러니까 요 찌의 장점은 바닥 수심 체크도 비교적 용이하고, 그 다음에 반자립 정도 적정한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투성도 괜찮고, 그리고 이제 찌 자체는 solid와 튜브형이기 때문에 예민성도 적정히 가지고 있고, 튜브도 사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시인성도 좋고. 예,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 찌를 가장 많이 일반 분들이 사용을 하십니다. 이 반자립 형태의 찌. 예, 이, 부, 이 부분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이점이 있고 이 낚시를 하시기에 편리하기 때문에 이제 요걸 쓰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비자립입니다. 비자립. 어, 지금 이 찌 같은 경우 던지면 비, 비자립이 나옵니다. 예, 비자립. 왠가 한번 보십시오. 무게가, 무게가 거의 중간에 잡힙니다. 예, 예, 지금 보시면 거의 중간에 잡히죠. 예, 중간. 아까하고 좀 양상이 많이 다르죠. 예. 아까는 한 요 정도 왔었는데 지금 이 정도 가죠. 예, 이 정도 갑니다. 지금 요 정도 가기 때문에 지금 이 튜브, 튜브 쪽은 조금 무시해야 됩니다. 이 자체는 무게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 몸통으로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, 몸통만, 몸통 길이만 놓고 보신다면 거의 중간입니다. 예. 이쪽이 더 이, 굵고 그렇기 때문에. 자, 그럼 요, 요런 형은 던지면 어떻게 되느냐? 이건 비자립인데, 던지면 이렇게 착수되는 순간 탁 이렇게 누워버립니다. 아예 옆으로. 예, 누워버립니다. 요런 형태가 자, 비자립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서지를 않는다는 얘기죠. 서지를 않는, 않으니까 이제 비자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이, 이 찌는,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주로 선상이나 파도가 거칠고 조류가 세고 수심이 깊은 지역에 많이 쓰는 그런 모델인데, 왜 이 비자립을 쓰는가 하면, 이제 배 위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수심은 어느 정도 깊고, 뭐 깊은 데는 이십 미터, 뭐 삼십 미터 사이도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주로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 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바닥 수심을 깊으니까 정확하게 좀 찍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채비를 다 하셔가지고 채비를 던지시고 나면 이제 이 선상에서는 주로 멀리 처음 던지진 않죠. 발 밑에 던진다든지 아니면 정확한 포인트를 아시면 그 부근으로 던지는데, 보통은 이제 발 부근으로 배 옆으로 이제 던지죠. 이렇게 이제 탁 던지면 이제 이렇게 탁 있습니다. 그냥 누워 있습니다. 편안하게. <laughs> 예, 편안하게 누워 있는데, 이제 채비가 싹 해서 다 걸리면 서서 적정한 무게에 맞춰놓은 만큼 이렇게 노란 부분이나 이 부분으로 딱 서죠. 예. 근데 만약에 이 경우도 바닥에 수심을 제가 너무 많이 저버렸, 저버렸을 때는 이렇게 서지를 않고 그냥 이 누운 상태로 그대로 계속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이제 낚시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. 아, 내가 수심을 너무 깊이 줬구나. 어, 결국 그 말은 결국 이제 매듭을 너무 많, 높, 높이 해서 이 채비가 바닥에 닿았구나. 그렇게 이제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하면 매듭을 좀 내려서 수심을 줄이셔야 되겠죠. 뭐 일 미터씩, 일 미터씩 조금씩 줄이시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면 지가 탁 서서 이렇게 조금 내려옵니다. 하중이 걸리니까. 예. 그렇게 되니까 그런 경우에 아, 그러면 이제 살살 이래서 이제 어느 근사치 갔을 때는 삼십 센티미터든 오십 센티미터든 좀 촘촘하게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만약에 제가 이 미터를 띄우고 싶다. 바닥에서. 뭐 바닥이 뭐 평탄하고 그렇진 않지만 이제 어차피 대략적인 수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미터를 띄우고 싶다 그럴 때는 조금 조절을 하셔서 요 정도 돼서 뭐 설려고 그러다가 안 설려고 갸우뚱 갸우뚱 하게 됩니다. 이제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닿았다 안 닿았다 이렇게 하니까. 그래서 거기서 그러면 수심을 이 미터 정도 딱 줄이시면 이 미터를 뜰 수가 있겠죠. 예, 뜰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지가 바로 탁 서면서 이제 떠가지고 있는 거죠. 예. 그렇게 하면 이제 그때부터 낚시를 시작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어, 찌의 특성을 아시고 찌의 그 내부 구조의 형태별 특성을 또 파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일단 어, 찌 막대찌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아시고 조금 특성을 구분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어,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. 어, 다음 편에는 어, 저희가 또 막대찌에 관련해서 또 다른 팁을, 막대찌가 사실은 상당히 여러 가지 알으셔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. 뭐 채비부터 해서 뭐 원투 던지는 것까지 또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이 장단점의 여러 가지를 잘 파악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많이 아시고 잘 아실수록 조과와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습니다. 예, 다음 편에는 또 막대찌에서 연속으로 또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께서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reat me this way. I don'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.